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한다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느냐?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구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하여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렇게 갈로가 쳐져 있습니다. 7장 53절에서부터 시작해서 8장 11절 끝에 보면 갈로가 되어 있는데요. 어떤 사본에는 나오고 어떤 사본은 나오지 않는 건데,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요한이 쓴 것이 아니다라고 보는 사람, 후대에 이제 삽입된 거다 이렇게 이제 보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이제 정황상으로 볼 때 이어지는 말씀, 이제 그리고 이 맥락적으로 볼 때 예수님이 하셨던 상황, 이 말씀이고 있었던 일이었고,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다 이제 동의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성경 안에 들어 있는 것인데요. 한 사건이 이렇게 갈로쳐서 이제 쑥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저 초막절에 성전에 나와서 계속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아침에 다시 와서 성전에 와서 가르치기 시작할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음행했던 여인, 현장에 잡힌 여인을 이제 잡아왔습니다. 밤새 이제 그런 일을 이제 밤새 있었던 일 중이었던 거죠. 밤새 이제 어떤 이제 음행하던 여자가 이제 잡힌 거죠. 그것을 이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도구로 이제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근데 이제 결국 이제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이 율법을 이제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고 정말 이 바리새인들의 그 종들을 보냈을 때 그 종들이 한 말이 이렇게 말하는 분을 우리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에 감동을 받고 그 말에 은혜를 받았는데, 근데 이들은 그것을 이제 올무로 삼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하는 말씀을 이제 은혜를 받기보다는 율법으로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하여, 올무를 매기 위하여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요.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세 율법에 이런 여자는 돌로 치라고 명하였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선생님의 그 상황을 이제 묻는 거죠. 그러니까 명하라고 했으면 명하라고 하면 되는 건데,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말을 할 거냐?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가르치는 건 사랑을 가르치고 다른 이제 율법하고 율법을 뛰어넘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실 겁니까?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말의 의도는 6절에 고발할 조건을 찾는 것이다. 왜냐하면 분명히 율법에는 돌로 치라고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죽이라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로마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사형의 권한은 유대인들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총독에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죽일 때도 그들이 총독에게 데려간 거죠. 예수님을 죽여야 되니까. 죽이지 않을 거면 자기들이 그냥 해결하면 되는데 죽여야 되기 때문에 총독에게 데려간 건데요. 그래서 사형의 권한이 없습니다. 율법에 사형하라고 되어 있어도 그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사형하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죽이라라고 하면 로마법을 어기는 거니까 이제 그 로마의 총독에게 고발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죽이지 말라고 하면 모세의 법을 어기는 거기 때문에 당신이 지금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지금 우리 유대인들의 그 어떤 그 정체성, 모세의 법을 어기라고 말한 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 없는, 딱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상황에 딱 이제 올무를 이제 걸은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땅에 이제 글을 쓰셨습니다. 뭐라고 쓰셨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이제 이 요한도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들이 봤을 텐데 뭐를 썼는지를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자들도 몰라요. 이게 뭐라고 썼는지. 근데 나중에 다시 이제 너희들이 먼저 돌로 쳐라 라고 하면서 또 손가락으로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쓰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율법을 썼을 거라는 말씀인데, 뭘 썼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그러면서 이제 일어나셔서 말을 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정말 이제 의문에 대한 현답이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악문의 현답이죠. 너희들이 먼저 쳐라. 죄 없는 자가 쳐라. 아무도 죄 없는 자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 어른으로부터 시작해 젊은이까지 다 그 돌을 놓고 갔다라는 거죠.
결국은 그들이 이제 정죄하는, 이 율법을 준 거는 하나님의 율법을 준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라고 준 거예요. 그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듣고 교회 생활 하는 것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우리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도구로, 어떤 남들을 정죄하기 위하여, 이게 열심히 살려고 하다 보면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나도 이제 기도 생활해야지, 열심히 말씀 생활해야지, 열심히 새벽 기도해야지, 열심히 뭘 해야지, 그렇게 잘 살다 보면 이게 마치 자기의 의가 됩니다. 자기 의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남을 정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기 위하여, 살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살아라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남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심판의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나는 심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사는 자격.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살지 못하는 사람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인도하고 그들을 붙들어줘야죠. 근데 우리도 열심히 살려고 하다 보면 우리도 그렇게 남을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보고 준 것이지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남에게 잣대로 사용하라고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는 이런 바리새인 같지 않아, 서기관 같지 않아라고 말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누구도 여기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나도 그럴 수 있어요. 나도 아, 저건 아니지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그들을 잘 인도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주고 붙들어주고 인도해줄 그런 책임이 있는 거죠. 우리는 심판의 자리, 정죄의 자리에 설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심판받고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자리에 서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 쓰신 거는 사랑하라, 그 이제 말씀을 쓰셨을 가능성이 더 높죠. 그다음 아니면 이제 죄인은 아무도, 이제 죄 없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내용은 알지 못하는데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셔서 그 올무에서 벗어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다 가고 예수님과 그 여인만 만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그럽니다. 예수님 보시고 아무도 없는 걸 보시고 11절, 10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라고 말합니다. 이때 여자여라고 말합니다. 부를 때 호칭. 이게 무슨 호칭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를 때 했던 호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라고, 어머니를 어떻게 여자라고 부르냐, 이게 그런 이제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자여가 아니라 굉장히 그 존중하는 호칭인 거예요. 여자여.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도 여자여라고 불렀고요. 부활하였을 때 그 마리아, 그 무덤에 왔던 마리아에게도 여자여라고 불렀고, 그 왔던 무덤에 왔던 세 여인에게 천사들이 부를 때도 여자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아주 정중한 호칭입니다. 지금 음행하고 와 있는 여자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를 불렀던 것 같은 호칭으로 여자여라고 부르는 거예요. 굉장히 존중해줘요. 아무리 예수님이 용서하더라도 부를 때 이렇게 존중하고 부르면 그 여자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미 그 호칭에서 무너지는 거죠. 자기 죄 다시 회개하고, 그 선생이신 예수를 몰랐겠어요? 알죠. 그분 앞에 자기 혼날 줄 알았을 텐데 여자여라고 호칭을 하면서 그 정죄한 자가 없냐 그러니까 없다고 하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 여인은 다시 범죄하지 않았겠죠. 아마 이 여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겁니다. 이제 마리아였을 것이다. 그 중에 이제 마리아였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요. 예수님에게 그 무덤에 왔던 그 마리아였을 것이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 누군지는 이름을 밝히고 있지는 않죠. 하지만 정중하게 하고 그 여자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마 이 여자는 그 이후에 다시 범죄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여인을 살려주시고 용서해 주셨죠. 근데 다시 범죄하지 말라고 할 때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기대가 있는 거죠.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도 말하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구원받은 은혜만 우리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기대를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나도 우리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함 구하면 우리가 또 용서함을 받지만 그 다음엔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가 있구나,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살려고 노력해야죠. 죄를 안 짓고 사는 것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이 어떤 우리의 모습을 원하는지를 바라보면서 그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때 하지만 이 죄는 그냥 입으로 하시는 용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돼요. 그래, 너 없는 걸로 해주지. 하지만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용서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있는 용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 수고와 희생이 있는 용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더욱 그 용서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도 그 죄를 짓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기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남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남에 대해서는 용서함과 긍휼함으로, 나에 대해서는 또 감사와 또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여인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나도 죄인이고 나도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나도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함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나를 그렇게 존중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에 대하여 다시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또 인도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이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에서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도 어떤 율법에 매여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서 정말 약한 자를 품어주고 또 어린 사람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도 받고 누리고 그것을 또 전하고 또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그 기대를 이루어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행 중에 하나님 잡혀온 이 여인에게 정말 사람들은 그 율법을 대면서 하나님 그들을 정죄하려 하였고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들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 지혜롭게 그 장면에 빠져나왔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도 너희들도 죄인이다 라는 말씀, 또 그 여인에게 다시 용서함의 말씀, 회복의 말씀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늘 그 기회를 주시고 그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우리가 죄 용서함 받은 것, 거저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의 대가로 인하여 우리가 얻은 구원과 우리의 용서함이라는 것 하나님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향하신 기대도 있다는 것을 늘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그 기대의 모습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어떤 율법적인 모습으로 하나님 가득한 교회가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며 용서함과 긍휼이 넘쳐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 정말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약한 자를 끌어주게 하여 주시며 부족한 자들을 하나님 위하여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그 희생의 그 십자가를 하나님 전하고 하나님 그것을 붙들고 나가는 교회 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또 기대대로 하나님 부흥하는 교회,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많은 영혼을 우리가 구원하게 하며 많은 또 상처받은 자들을 위로하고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음행에 잡혀온 이 여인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인 줄 압니다. 우리도 모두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정말 입 밖에 내면 부끄러워서 정말 얼굴을 들 수 없는 죄를 우리는 우리 모두는 짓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것이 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용서함의 자리에, 용서함을 받는 자리에 서 있는 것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남을 정죄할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이끌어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었고 십자가의 그 공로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가 죄 용서함 받았다는 그 은혜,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를 향한 기대도 있다라는 것 늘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으로 나가는 모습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기대대로 우리가 이루어드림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오늘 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정죄와 법으로 가득한 교회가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긍휼이 넘쳐남으로 회복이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또 하나님의 그 용서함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그 십자가를 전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담대하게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교회를 향한 기대도 이루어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 교회 하나님 우리 원하시는 뜻인 줄 아오니 우리 교회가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